완전 금발됐어. 응. 오늘은 청아의 스냅핑을 배워볼 거야. 그러면 어떻게 시작하냐면, 원래 청아는 앉아서 시작하거든요. 우리는 친구 두 명을 앉혀놓을 수가 없으니까. 서서 합시다. 두 박자 기다려야 돼. 원, 투, 쓰리, 포. 자, 오른손이 오른쪽 귀 타고, five, six, s e 손 위치가 계속 움직여서 오른쪽 귀, 왼쪽 귀. 그때 왼쪽 귀 만질 때 고개가 같이 기울여져요. A A A A. L. 다시 한번 더. 1, 2, 3, 4, 5, 6, 7, 8. r e e four, five, six, seven, e t You can turn your neck to the right side. One, two, t A. You can turn your neck to the right side. 다시 정면을봐 One, two. 정면 볼때 이렇게 똑바로 보지 않고 여기 머리 꼭대기 정수리 여기를 먼저 기울여서 이렇게 봐요. <laughs> 뭔가 느낌이 더 꼬아져 보이지? 응. 이런 구간이 많아. 한번더 연습해봐요. A. One, two, three, four. Why? 아, 또 헷갈린다. 헷갈려. <laughs> 다시 A 1 2 3 4. 아, 왼발부터 걸어 나가. 왼발, 오른발. 근데 손이 반대 손들이 같이 앞으로 향하면 자연스러워요. 근데 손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왼발, 오른발에 신경 쓰다 보면 저절로 여러분이 왼발일 때 오른손 왼 오른발일 때 왼손 응. 이렇게 나가게 될 거야 한번 해볼까? 에 one two three four 봤어요? 손가락을 새끼 손가락에서부터 접어 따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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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럴 때 왼쪽 골반을 위로 위로 올려주면서 원 작게 한번 투 크게 한번 마무리로 양손. 셋, 차. 지금 왼발이 앞에 있는 상태야. 보이죠 한번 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고 나서 e i 하고 나서 오른발이 앞으로 올 거야. 원, 투. 오른발 먼저 앞으로 오고 원, 투, 에. 봤어요? 오른손이 왼쪽 앞으로 뻗어서 쭉 편채로 돌아. 반바퀴 돌 거야, 이렇게. 응. 원, 투, 엔. 여기서부터는 박자 세기가 조금 힘드니까, 어, 가사나 그냥 리듬. 내가 구음으로 한번 해볼게. 원, 투, 엔. 원, 투, 엔. 한번 더. 원, 투, 엔. 나, 를, 오. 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어깨 터치, 어깨 터치. 골반, 골반. 숄더스, 숄더스, 힙 앤, 힙. 그 다음, 왼손, 입 앞으로. 웃는, 지 아, 스마일처럼 이렇게 올라가. 손가락, 오른손가락이요. 이렇게 U자를 그릴 거예요. 왜 자꾸 나를 보며 웃는지. 아, and one, t w n e 하. 여기서부터 다시 천천히 one, two. 자, 왼쪽으로 몸을 돌리면서 오른손이 왼쪽 귀로 같이 넘어와. one, two, n d f 6, 7, 8 가까이 왔으니까 좀 뒤로 가서 한번 다시 해볼게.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아, 머리. 이 머리를 터치할 때는 확실히 머리카락이 좀 흐트러질 걸 감안하고 해야 돼. 한번 더. 에 오른손이 머리 앞으로, 얼굴 앞으로 내려가야 돼요. one, two, three, and four, and. 응. 오른손은 위쪽으로, 왼손은 아래쪽으로. one, two. 방향이 달라. one, two. 무릎이 바깥으로, 아웃사이드 트위스트로, 두 번. two. 그 다음, 오른손이 왼손 만져 터치. 올라가죠? 그 옆에서 똥을 말아주세요. 하 아. next. 원투 약간 웨이브인데 손두 개가 팔꿈치까지 쭉 뻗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 원투3 4등 뒤에서 손가락이 이렇게 감아줘요. 손가락이 오른손이 왼손 주변에 돌아. 원투3 4 5 6 7 8 양손을 겹쳐서 아래로 놓고 5 6 7 8 엉덩이는 위로 계속 올려야 돼서 상체랑 엉덩이 방향이 계속 바뀌죠. 하, 상체 내려가려고 해, 하체 올라가려고 해. 그래서 몸이 좀 힘들어. 양양, one, two, three, f o u 밀었다가 가지고 오세요. one, eight. two, 손 바닥을 밑으로. 보여주고 다시 들어올리면 돼. 까딱이야. 그때 턱도 같이 까딱. 1, 2, 3, 4, 5, 6, 7, 8. 응, 한번 더. Uh, you should push out your chest up a little bit and lead it to a little wave. From here to here. 1, 2, 3, 4. Move your finger together like you coil something. One, two, and one, two, three, four. Next. Push and pull. One, two, down, up. On your chest, and head, and your head. Ha, ha, seven, eight. 여기까지 했어? 자, 오른쪽으로 걸어가는 것처럼. One and t w and t and f 한번 더. 오른발하고 왼손이 p a i 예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 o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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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ix, s 쉽지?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 여기가 제일 편한 것 같아. 다시 한번 더. You should move like you're running, running to somewhere. Or three and half count. One, two, two and a half coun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one and two. I and snap. I and snap pandit reverse a, a one N two N one two we fold one two one and two I and snap I and snap pandit reverse a, a one N two N one two we four. 어깨 아래로 내리면서 원투 e two three f 순서 보여 보여 어깨 a 어깨 okay. 다시 왼쪽 하하하하하 one and 키업 다시 손이 위로 딱딱 딱. 소리 안나도 되는 거 알지? 그러면서 힙이랑 양쪽 손이 같이 업사이 i 업사이 s 원 d e One, and two, and t h r e and four, f 손으로, 오른손으로 목을 이렇게 만지는데 웨이브가 되는 사람은 그때 살짝 상체 웨이브를 타주고 이거 좀 힘든 사람은 그거 빼도 돼요 하, 하, 깔끔하게 하 이제 I know, I know 이 부분 나온 거야 손은 아래로 다운, 턱도 같이 페어로 움직이고 무릎이 인사이드 밴드 하면서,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eight. 응? 한번 더. I know, I know, ha, ha. I know, I know, ha, ha. s n 목을 옆으로 아이솔레이션 하면서. 스냅빙 스냅빙 앤테 텐션 할 때처럼 근데 그때 고개만 살짝 왼쪽 짠! 반복이에요 리펫 원투 쓰리 포앤파 딥스 센세에이에이 스냅빙 우우우 스냅빙 스냅빙 그러면 끝! 아 진짜 무용 좀 많았다 리캔캠프론캠 cam, cam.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잘했어, 스리두! 잘 따라해봐요!